진 않거든. <laughs> 왜냐면 냉장고가 너무 꽉 차 있어가지고 보기가 흉측하단 말이야.
아,
자, 얼른 여기 먹어. 얘기를 커서.
녹용.
상관이 있어요.
아, 잘 먹었다.
오늘 고추장도 만들어다 주고 <laughs> 된장도 만들어. 이거 사다 놨지롱 저녁에.
오, 맛있겠다.
여호에 맥주 한 잔.
좋지.
그래서 저녁 빨리 먹자고 한 거야.
아, 저거 김장하는 걸 찍었어야 되는데.
괜찮은 거 찍으면 될 텐데 그래.
이미 다 끝나고 나 후회했어. 이것도 김치 레시피가 있구만.
오늘 맛있게 해가지고 주사이모 완전 만족하면서 갔어.
너무 만족하신 표정이긴 했어.
엄청. 잠깐만. 나오면서 얘기 안 하십니까?
그 컨셉 이제 버리려고요.
그럴까요?
오늘은 마파두부.
네, 마파두부 하겠습니다. 된장이 안 사왔어요.
어, 엄마 근데 두반장 사왔어?
한국 버전으로 할게요.
저번에 두반장 사서 한다더니.
깜빡했어요. <laughs> 장 보러 가고 깜빡했고요.
<laughs>
우리 된장을 좀 찾아봐 주세요.
눈앞에 있는 게 된장 아니에요?
이건 오래 된장이고요.
작년 된장?
네, 그걸로 해야 돼. 아, 여기 있다. 이건가? 이거네. 자, 이제 준비는 대충 됐고요.
된장 몰래 촬영하기. <laughs> 간단하게 들어간 재료 소개해 주시죠.
오늘은 파 기름에다가 돼지고기랑 양파를 볶는데요. 두반장이었기 때문에 한국식 버전 소스를 먼저 만들 겁니다. 소스를 넣어서 볶은 다음에 적당하게 볶아지면 물을 한 컵 넣고 자작자작해진 다음에 전분가루 넣어서 살짝 농도를 진하게 해서 밥 위에 얹어 먹는 마파두부.
비벼먹는 마파두부.
네.
고추장은 그러면 어떻게? 일단 뭐부터 해야 돼?
일단은 소스를 만들 건데 된장, 고추장, 고춧가루, 설탕, 양조간장, 맛술 한 스푼씩. 네가 도와줘 볼래?
한 스푼씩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로 한 스푼. 같은 숟가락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거면 됐다.
이거면 돼? 아,
고추장은 만든 고추장하고 얘하고 반반 섞으려고. 걔 반 숟가락 해서 우리가 많은 고추
한 요 정도?
그러면 이거 한 숟가락. 네.
아니다, 엄마.
자, 왜?
응? 너무 되직해서 안 섞이지 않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마늘을 지지 않고 이 칼을 샀는데 뒤에가 빠게끔 되어 있더라고. 써보려고.
엄마 칼 산 김에 칼 한번 자랑해줘. 여기 여기.
네.
잘 샀어요. <laughs>
<laughs> 칼 덕분에 김장을 아주 잘했어.
김장한 거 찍었어야 되는데.
얼마나 칼이 쑥쑥 뚫리는지.
나들이 빨까? 엄마 딴 거 할래?
그래.
이 정도면 쉽지.
요리 잘하는 우리 아들인데 뭐. <laughs>
마늘이 탈출했어.
살살 달래면서 해주세요.
마늘이 조금 많은데 엄마는 마늘 많은 게 좋아. 제가 잘게 이렇게.
현란한 손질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네.
긴장해서 손 써는 거 아니지?
아이, 그럼요. <laughs>
<laughs> 엄마 김장하느라 손 다쳐서 마음이
썰은 게 아니라 긁힌 거예요. 파가 양이 많네요. 네. 두부가 부드러워서 한번 뜨거운 물에 살짝 익혀내면 두부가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야 밥에서 안 짓이겨지고 모양이 안 흐트러지니까. 봐보세요.
네.
이쪽으로 오실래요?
현란한 칼솜씨. 물을 끓여놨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요. 그 와중에 대파를 좀 썰겠습니다.
May I suggest?
네.
요 파를 썰어서 여기다 넣어서 전자레인지 위에 돌리면 어떠신지요?
네. 망하면 어떡하지? 하던 대로 합시다.
네. 파를 썰어주세요. 칼질은 언제부터 잘하게 되셨죠?
모르겠어요. <laughs> 일찍부터 칼질했기 때문에 언제부터, 지금은 많이 죽은 것 같아요.
<laughs>
오히려 30대가 제일 잘했던 것 같고요. 요리 통 안 하니까.
언제부터 칼질하셨어요? 그러면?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집안의 부가장으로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군. 나는 이거 갖다 놔야지.
얘를 살짝. 도마가 크니까 반씩 써서 좋네요.
모든 걸 이제 말로 설명하시는.
세 번째 촬영하는데 뭘 못하겠어. <laughs> 자, 물이 끓기 시작하니까 두부를 살짝 데쳐 넣겠습니다.
끓는 물을 영어로 뭐라 하죠?
Boiled water.
오, 역시 전직 영어 교사.
영어 많이 잊었어요. 머리도 감았어요.
다 끓으면 말해주세요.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무겁지 않으세요? 손목도 안 좋으신데 무겁지 않으세요?
<laughs> 네, 물도 한 컵 정도 받아둬야 되는데,
그럼 한컵 받아놔야지.
자, 그럼 달궈놨어요. 아, 놀리지 마. 엄마가 놀랬잖아. <laughs>
<laughs> 뒤적뒤적.
센스 있게 알아서 되지 뭐.
대충 했다고 하시니 고기를요.
고기를 넣겠습니다. 네, 근데 자, 빨리 불을 켜서 빨리 볶아주세요.
네, 됐어요. 또 이제 뭐예요?
이걸 넣을게요.
양념장을 넣고.
볶아주세요.
물 풀고 일단 먼저 반컵만 넣을게요.
물.
아까 양념 두부가 좀 작았는데 돼지고기 맛으로 먹읍시다.
네. 전분가루로 이렇게 뻘게?
아, 금방 저기 남은 숟가락으로 해주면 돼요.
고추장 묻은 거?
네.
<laughs> 이렇게 보니까 뭐 사골 같다.
전분 자 들어가도 되죠?
네네.
고춧가루를 반반, 보통만 매운맛을 반반 섞었어. 마지막 하이라이트, 참기름을 한 숟가락을.
참기름 어디 거죠?
슈퍼 거예요.
오 땡땡이네.
<laughs> 불 꺼주세요.
불 꺼요?
네, 뚜껑을 덮는 겁니다. 참기름 맛을 잡아놔야 돼서. 마지막에 깨를 얹어서 밥을 먹으면 돼요.
깨.
네.
마파두부에 깨?
네. 장단을 맞춰봤어요.
그러면 맛 한번 한번 먹어봅시다.
국물부터 살짝 간이 맞나 봐.
아유, 참. 맛있다.
어때? 두반장 아닌 한식으로 한 것도 괜찮아?
맛있어. 평소보다 살짝 묽은 것 같네. 그래도 맛있어.
응. 밥. 우리 밥 먹을까?
이렇게 하는 거 어디서 배웠어?
여기서 배우기는 엄마가 맨날 하던 건데 소스 만들 때게 맛술 넣어가지고 하는 게 신기했어.
그래도 해봤는데 맛있어서.
맛술. 약간 달큰한 게 맛술 맛인 것 같아. 좀 아쉬운 건 청양고추 하나 썰어 놓을 걸 그랬나? 좀 다르잖아. 청량감이.
딱.
깔끔할 것 같아. 이렇게 기름 맛이 딱 잡아주면서.
내가 이거를 좋아했던 메뉴잖아.
마파두부 하면 아들 생각나지.
내가 어렸을 때도 이거 먹었어요?
응, 초등학교 다닐 때부터. 그때는 두반장 안 하고 이런 식으로 해줬어. 순한 맛으로. 이제 어른이 되니까 두반장 사서 해준 거지. 중국 그 두반장은 간이 세가지고 톡 쏘잖아. 이게 해외여행을 갔을 때 첫날 유럽 골목길에서 만난 첫 메뉴였는데 그때 처음 마파두부를 먹었어 사실은.
프랑스 왔을 때? 중국 땅에서?
근데 너무 맛있는 거야. 중국 요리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엄마.
먹지.
기름져서. 근데 그 집에서 해줬는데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 그 뒤로 마파두부에 대해서 엄마 좋아해서 많이 사 먹었어.
그러면 직접 만든 거는
근데 니네가 어릴 때 너희들 먹이려고. 네가 두부를 좋아했잖아, 애기 때부터.
이거잖아. 묵, 두부 이런 거.
응. 남자아이가 두부 좋아하는 애들이 없거든. 맨날 한국식 요리만 해주니까 마파두부 한번 해줘야겠다 생각해갖고 했는데 그러기엔 두반장이 너무 세니까 간이 좀 조심스러웠어.
그것도 맞지.
그래서 된장고추장으로 넣은 마파두부를 해줬지. 그래서 한번 된장고추장 안 하면 그냥 두반장으로 하면 되거든. 두반장에 간장을 좀 넣어가지고.
맛있는데? 나중에 먹고 싶은 거 있을 때 이거 한번 찍자야겠다. 안 되겠다, 밥 먹자.
그만 먹어. 바게트 먹자. 응, 밥 먹자 이제.
<laughs> 그만 찍어, 그만 찍어.
그래. 밥 먹자.